살 만큼 살아보고.
겪을 만큼 겪어본 인생 참견!
쇼호스트들의 참견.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계속해서 아 이제 뭐 회가 진행될수록 정말 색다른 사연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음. 네.
오늘도 기대하셔도 좋을 듯 바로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제 사연은 아니고 제 친구의 답답한 이야기가 있어서 글을 보냅니다.
음.
친구 딸내미 얘기인데요. 어, 이 아이가 지금 한 서른두 살 정도로 알고 있는데 애가 맹랑합니다. 예, 무조건 결혼은 돈 많은 남자와 하겠다는 게 확고한 아이입니다. 음, 제대로 컸는데? 음, 어.
괜찮네.
현명한 거 아니야?
예. 그래서 어릴 때부터 돈 많은 남자만 사귀었대요.
얘 능력 있네.
훌륭한데. 음.
어떻게 그렇게 되지?
예. 그런데 코인 관련해서 돈을 많이 번 세 살 많은 오빠야를 만났는데 물론 이 아이는 결혼하려고 적극적으로 대했겠죠.
오.
예. 그런데 남자가 한 달 만나고 헤어지자고 해서 여자애가 원형 탈모까지 겪는 극심한 스트레스 속에 살았대요. 그러니 그걸 보는 엄마 속이 어떻겠어요.
오.
더 황당한 건 이 딸, 이 딸내미가 오빠 없이 못 산다 못 산다 울며 불며 애걸복걸하니까 마지못해 남자가 한번 만났는데 그날 밤 같이 보내고 다음 날부터 연락 두절됐어요.
어.
물론 이 딸아이는 지금 폐인처럼 지내고 있어요.
어.
이야,
어, 아니
아니,
가만 있어봐.
근데 돈 보고 했지만은 되게 좋아하나 보네요.
네. 네. 이 아이한테 그리고 엄마한테 도움이 될 만한 게 없을까?
음. 아니, 이 오빠야는 그냥 놀, 놀려고 했던 거네.
음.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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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이, 결혼을 하려고 어, 결혼 상대를 찾고 있었던 게 아니라 그냥 엔조이 상태를 찾고 있었던 거네.
네.
음.
근데 코인 관련해서 돈을 얼마나 벌었길래?
코인 관련해서
<laughs>
아유, 코인, 코인
무섭게 벌죠.
아, 그래요?
사업하는 사람들 무섭게 벌지.
무섭게 벌죠.
어, 어.
근데 무섭게 잃을 수 있죠. 그리고
그치.
그렇죠.
안정적이진 않아요. 이제 지금 그리고 이렇게 쉽게 번 돈은 다음에도 쉽게 벌리지 않으면 참지 못하기 때문에 어디
이게 한 방에 갔다가 한 방에 내려왔다가.
음,
쉬운 데를 투자해가지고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날리고, 음, 말라.
그러니까 돈이 당장 많을지 몰라도
맞아.
음,
이 따님을 이제 설득하는 거는 지금 많을지 몰라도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음, 음.
어.
불안정하다.
아, 그 남자가 나중에 그
음,
어떻게 될지 모른다?
정말 그, 어,
음,
어,
깡통 찰 수도 있다.
음.
어, 음,
거지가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넌 헤어지길 잘한 거다.
그, 그러니까 빨리 잊어라.
음,
음.
아니면 엄마가 이제 걔한테 그래야지.
음.
아유, 우리 문숙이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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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원형 탈모 온 거 좀
괜찮아.
속자속 여기
봐.
아유, 정말.
어려운데.
괜찮아, 괜찮아. 그놈보다 백 배 더 돈 많은 사람 만날 거야.
어.
엄마가 소개시켜줄게.
나 오빠야 못 있겠어.
와.
못 있겠어.
아유, 돈 더 많은 남자 오빠 있다니까.
그 오빠 수백억이야.
아유, 자, 수천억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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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 누군데?
뚝!
아니, 돈 많은 남자가 목표인 거잖아.
그러니까 제가
결혼
아.
얘기하고 싶은 게 이거예요.
상대로.
이 여자분이 원형 탈모까지 와서 폐인이 됐다고 하는데 과연 이 남자를 사랑했을까?
음.
아니면 이 남자의 돈을 사랑했을까?
음.
그것부터 난 확실하게 구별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이런 거지.
네.
내가 이제 어 막 맨날 기도하는 거야. 난 돈 많은 남자랑 어, 결혼하게 해주세요.
음, 음,
돈 많은 남자 결혼하게 해주세요. 그랬는데 맨날 비리비리한 놈을 만나다가 어느 날 돈 많은 남자를 딱 만난 거야.
음.
어, 내가 원했던 이 남자가 나타났어.
어.
이놈이다.
이놈이야.
어, 어, 어.
어, 어.
그랬는데 이놈이 한 달 있다가 헤어지자 그래.
어.
이러니까 지금 놓치면 언제 또 이렇게 이 정도 돈 많은 남자를 만날 수 있을지 점점점 모르잖아.
그것도 답이 없고, 어, 답이
서른두 살까지 기다렸는데.
아, 근데 남자가 싫다는데 그럼 답이 없는 거지.
없고, 어, 어.
그러니까 얘는 얘를 그냥 어떻게든 물고 싶고 잡고 싶은 거지.
음.
친구분이 이제 얼마나 답답하면 사연을 올렸겠어요. 근데 이게 사실 친구분 입장에서도 그렇게 딱히 도움이 될 만한 얘기는 뭐 해봐, 뭐 지금 우리 야, 뭐 잊어라, 뭐 해봐.
음.
그것도 이제 완전 고름을 쥐어 짜는 거고 사실은 그렇죠?
음, 음, 음.
쥐어 짜는 거고 일단 그거를 이제 빨리 잊게 만들 수 있는 어떤 뭐 다른 뭐 여행 뭐 여행을 가거나 뭐 뭘 하거나 뭐 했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돼요. 우리도, 우리도 정말 살 만큼 살아봤잖아요.
음, 음,
요즘 이제 백 세 시대라 그러잖아.
네,
그러니까 영 살부터 시작해서 백 세까지 쭉 사는 거잖아요.
음,
이걸 이렇게 선으로 쫙 생각했을 때 요런 일은 점이야, 점.
음, 그렇죠.
음.
네, 네, 음, 음,
점, 점. 얘가 막 울고 원형 탈모가 있을 정도는 이렇게 인생 끝나고 뭐 세상 끝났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이 나이 때는.
음, 음, 그렇죠. 끝났죠.
이 사람, 그치, 내가 사랑한 사람하고 헤어지면 다시는 누구도 사랑 못할 것 같고 막 죽을 것 같고 막 이랬잖아요, 왜.
끝났지. 끝났지. 음, 아, 많죠.
그렇잖아요.
예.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지나고 보면 점인 걸 가지고 지금 다인 양 생각하고 있는 딸, 딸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점보다는 약간 근데 사마귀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사마귀 정도로.
<laughs> 조금 굵은 점으로 보시든지.
예, 저, 조금 그, 그, 그런 거.
어.
그래봐야 인생 주체로 보면 그저 사마귀인지 뭔지 뭐 잘 모르고.
그래. 어, 점이면 불과하니까 그냥 그 오빠에 보내고 그 오빠보다 더, 더 좋고 더 훌륭하고 돈 더 많은 오빠 나타날 거야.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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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렇게 위로해야지 뭐 어떡하겠어.
저는 뭐 차라리 엄마 입장에서는 엄마 그 친구한테 친구한테 야 딸내미야 이러니까 어?
음.
어디 가면은 뭐 물이 좋고 사람 만날 수 있는 그런 데를 좀 이렇게 알아보셔가지고 어, 그 여자의 딸내미를 그쪽으로 한번 자꾸만 외출을 시키게.
음.
음, 음, 어, 뭐 어디 나이트가 됐든 뭐 클럽이 됐든 뭐 아직 뭐 서른둘이면은 어리니까 어린이 클럽이 됐든 뭐 그런 좋은 그 만남의 장소 이런 것들도 그냥 그냥 참아라 참아라 야, 야, 뭐 이제 이저 이거보다는
어디, 어디, 어디 나이트? 클럽? 음. 음. 알썰해줘.
음.
거기가 물이 좋대 <laughs> 얘기해 주는 게
음.
아는 데 없어요?
음, 아유 제가 알았으면 저는 근데 입장이 안 돼요. 예.
아, 입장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아, 아, 난 못 들어가. 아, 근데 저도 확실하게 얘기하고 싶은 게 이 여자가 잘못됐다라고 얘기는 못 하겠어요.
요즘에? 어.
오히려 대부분 이런 생각을 갖고, 뭐 돈, 일단 남자는 무조건 머니. 예. 이런 그 시대 환경이나 뭐 변화를 봤을 때 이렇게 생각 안 하는 게 오히려 더 이상할 수도 있다.
근데 요즘, 요즘 이제 여자 후배들이나 여, 젊은 여자들 보면 그렇게 경제력, 남자의 경제력을 엄청 보긴 하더라고.
네. 음. 그렇죠. 네.
음.
근데 경제력이 있는 남자들은 여자의 뭘 봐?
외모.
남, 외모.
네.
외모 봐요?
아,
외모 보죠.
음.
외모는 얼굴입니까? 몸매입니까?
나이 들수록 몸매 쪽으로 가는 거야.
<laughs> 너무 빙의 되셨네.
삼십 대 때는.
아, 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 내, 내 지금 어, 말려들었어 지금.
알았어.
차려 이제.
그전에는 얼굴이었고.
네.
아.
<laughs>
어, 가슴?
몸 중에는 어디? 다리?
전체적인 밸런스?
맞지.
아니 근데 진짜 성품보다는 외모에 먼저 먼저 뭔가 있어야지 끌리나요?
네. 음.
음.
뭐 남자 입장에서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사실 거기에 더 중점적으로 뭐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냥 자기가 가진 게
음.
그치.
많으니까. 예, 예.
가진 게 많으면 또 후보의
어.
후보군이
마, 얼마나
여성들이
많, 더 많을 수 있고.
많겠어.
많고 그중에서 또 고르는 게 이제 외모.
예. 네. 근데 이놈은
그렇구나.
네.
결국에는 그 여러 후보군 중에서 여자를 몇 번 이제 간을 봤겠죠?
음.
간을 보다가 한 달 만에 이거 했다는 거는, 예, 한 달 만에 질렸으면은 어휴, 그건 아예 안 만나는 게 낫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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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렸네. 그리고 또 주변에 또 얼마나 덤벼드는 여자들이 많겠어.
돈이
많겠죠.
몸매 좋고
많으니까.
예.
얼굴 이쁘고 돈만
그렇죠.
음, 음, 음.
보고 막 진짜 불나방처럼 뛰어드는
예. 그럼요. 예.
음.
그런 여자들 또 많을 거야.
우리 또 처녀 총각 때랑은
음, 달라. 요즘 트렌드가 달라.
어, 엄청 바뀌었잖아.
어.
엄청 바뀌었으니까.
음, 음, 음.
예.
어떡해.
그러니까 돈이 일순간 많아도 또 살다가 보면 또 없어질 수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네, 너무 돈 이제 뭐 조건을 기본적으로 보시긴 하셔야겠지만 마음이
음. 음. 또 불안할 수도 있고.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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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음이 잘 맞아야 된다. 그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살아보니,
음,
예,
그치?
음.
네.
우리가 돈이 많다고 하루에 열 끼 먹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돈이 많아도 하루에 세
음,
음.
끼밖에 안 먹잖아요.
언니 다섯 개 먹잖아.
음,
어? 내 나이 돼봐요. <laughs> 가슴이 허해서 먹어. 어쨌든 돈으로 사는 건 아니더라, 살아보니.
예. 예. 음. 예, 맞아요.
음,
아, 아,
아.
네.
그리고 여자분뿐만 아니라 요 나이 때 뭐 감히 이제 참견하자면 너무 좀 짧게 보는 것 같아요.
음.
내 월급이 이 정도니까 내가 십 년 후가 되고 이십 년 후가 되면 내가 뭐 이 정도 이런 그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더라고요.
음.
살다 보니까, 살다 보니까 어느 순간 뭐 어떻게 뭐 틈틈이 모아둔 게 어떻게 뭐 빵 터질 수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어. 이 사람.
예.
음, 맞아.
부동산, 부동산 투자 잘해갖고 그게 막, 막 몇 배로 튈 수도 있고, 뭐
음,
아, 네. 음.
중간에 뭐 뜻하지 않게 로또를 샀는데 로또가 당첨될 수도 있고.
네. 아니, 그런 좋은 일이 있더라고요.
혹시라도. 어, 맞아.
예, 예.
뭐 어디다가 뭐 땅을 이만큼 사놨는데 그 열 배 오를 수도 있고.
음, 그런 일이 있으니까. 예.
음,
그러니까 너무 서둘러 예단, 십 년 후, 이십 년 후를 예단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맞아, 맞아.
그러려면은 일단 지금을 충실하게 사는 게 좋은데, 아, 남자 돈을 보고서 원형 탈모까지 오는 거는 조금 오바다.
음.
음.
예, 예, 이건 다시 한번 인생을
네.
그래요.
점검할 필요가 있다.
맞아요.
맞아.
그리고 남자가 돈이 많은데 바빠서 그 돈을 쌓느라고 바빠서 여자 만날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맞아요.
음.
진짜 돈을 잘 버는 사람은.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막 한 달 만나고 뭐 다른 여자 만날 것 같은 그런 남자들은 글쎄요.
예, 예. 음, 음,
저는 일단 비추.
네.
네.
재미없다.
이런 사람은 결혼하고 혼인신고도 안 할 놈이야.
네.
이런 놈은. 예. 이 안 나누려고. 아, 그럴, 그럴 수 있, 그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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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혼하면 이제 반 나눠줘야 되니까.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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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놈이에요.
아, 그래, 자기 돈 쉽게 남자가 돈이 많다고 그 돈이 다 내 돈이 되라는 법이 없어요.
예. 그럼 절대 그렇죠.
맞아요.
어, 이 사람이 돈을 많이 벌어도 나한테 생활비 백만 원, 이백만 원밖에 안 줄 수도 있어.
음. 아, 그럼요.
음.
예.
그 돈 아까워서. 그러니까 그런 거 절대 정말 어, 아쉬워하지 말아요.
그리고 예. 음. 그리고 막 돈 쓰고 갖고 뭐라 할 수 있어요. 예.
그렇지.
하여튼 오히려 더 잘 된 일이다.
음.
예. 이 정도 원형 탈모까지 겪었으면 정말 인생 깊숙한 곳까지 한번 고민을 많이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화위복이 될 겁니다.
맞습니다. 예. 자, 그래서 저희가 드릴 말씀은 좋아요 누르시고요.
구독하시고요.
<laughs> 알림 설정까지.
꼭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예. 아, 더 이상 걱정하지 마. 안녕.